네, 저희 영광포도원에 스위트 사파이어를 계속해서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요. 아, 알이 많이 컸죠? 자, 새끼손가락 비교해 볼까요? 아, 지배인 처리하지 않아도 요 정도 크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포도죠. 그런데 씨가 없어요. 이렇게 큰 포도임에도 불구하고 씨가 없어. 송이 한번 보세요. 와, 대박이죠? 자, 이렇게. 네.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네, 정말 멋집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아, 이거 생산만 잘하면 어, 생산 기술이 문제겠죠. 어, 저 영광포도원에서는 이걸 좀 주력 품종으로 좀 가려고 많이 지금 어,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어, 지난해 따서 먹어봤지만 아, 정말 멋진 포도예요. 음, 이렇게 그죠? 많이 달렸죠? 올해 이 포도를 한번 제가 색깔을 맛있, 멋있게 내고 맛있는 포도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관심 가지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 뭐 그렇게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저한테 이제 첫 열매, 거의 첫 열매나 비슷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어, 맛볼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됩니다. 여러분도 자, 유럽종 포도가 좀 다 어려워요. 쉬운 게 없죠. 음, 그런 어려운 포도들을 좀 뭔가 새로운 기술로 어, 성공만 할 수 있다면 뭐 대단한, 네, 대단하죠. 여러분도 이런 멋진 포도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어요. 그 다음에 포도 하나 하나 잘라볼까요? 하나 하나 잘라볼게요. 잘라보면 이렇게 잘라봤는데, 자, 잘라봤어요. 음, 잘라봤는데 보세요. 씨가 없죠. 씨가 없어. 씨가 없는 포도입니다. 이런 음, 정말 멋진 포도를 기대해 주세요. 영광포도원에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스위트 사파이어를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포도였습니다.